며느리도 모른다는 이 김치의 비법. 몰래 스파이로 잠입해서 알고 싶을 정도로 맛있는데 맵습니다. 우리 맵찔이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 보쌈이랑 칼국수를 싹 싸서. 제가 오늘 한잔할 곳은 신촌 현대백화점에 있는 한강로 칼국수입니다.
이걸로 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고추에 마늘 쌈장 찍어서 김치까지.
바빠 보이시네.
사장님, 소주 한 병 주세요.
참아, 참아.
짠! 꿀꺽!
바로 국물.
짠!
엄마도 모를만하네. 짠! 내가 딱 좋아하는 맵기다. 보쌈이랑 칼국수를 싹 싸서. 김치도 같이. 잘하자고 짠짠짠.
꿀꺽 꿀꺽.
배부르네. 나약한 소리 하지 마. 너무 매워. 냠. 오늘 남색 옷을 입어서 남색 머리띠를 깔맞춤했습니다. 아침에 오는 출근길에 머리띠집 있길래 바로 사버렸지 뭐야. 5,900원. 리본 달린 것도 있었는데 10,000원이 넘는 거예요. 그래서 부담스러워서 못 샀어. 계획이 없는 소비는 뭔가 불편하거든요. 6,000원 정도는 쓸 수 있으니까 만족스럽습니다. 짠하자고. 짠짠. 국물이 끝내줘요. 칼국수는 남겨도 고기는 남기지 않는다. 칼국수 자체도 담백하니 고소한데 끝맛이 고추 때문에 칼칼해요. 며느리도 모른다는 이유. 김치의 비법. 몰래 스파이로 잠입해서 알고 싶을 정도로 맛있는데 맵습니다. 우리 맵찔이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 저는 맵 대마왕이거든요. 이런 저에게도 매울 정도면 깝치지 마. 말이 잘 녹음되길 바라며. 배불러. 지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짠! 이 마이크 테스트가 왜 안 되냐고요?
꿀꺽.
왜 안 되냐고요, 마이크가. 예? 왜 안 되냐고요?